안녕하세요. 컴퓨터 강사 서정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단 번호하고 문단 번호 밑에 있는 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조건 먼저 보고 갈까요? 자, 여기 부분 나와 있죠? 굴림의 십팔 티 흰색, 음영색 파랑. 그 다음에 여기는 문단 번호를 사용하는데 일 수준은 이십 티 오른쪽, 이 수준은 삼십 티 오른쪽 줄간격까지 줘야 됩니다. 가보겠습니다. 자, 데이터를 쓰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맞춰서 씁니다. 일 가나 이나 띄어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옆으로 띄어 쓰는 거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여기 문자표 나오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입력에 문자표에 문자표 그러면은 자, 입력에 문자표에 문자표 갑니다. 자, 밑에 문자표 가면 한글 문자표, 에이치엔씨 문자표하고 정각교 일반에 있습니다. 이거가 좀 이렇게 올라가 있으면 안 보이죠? 조금 내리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넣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넣게 하면 들어옵니다. 자, 자, 이 부분 블럭하고요. 먼저 굴림의 십팔 티를 먼저 줍니다. 굴림에 십육에 놓고 올라가는 게 빠르다 했죠? 자, 그 다음 이 부분만 블럭을 해서 서식의 글자 모양으로 가면, 자, 여기 가면은 글자색이 흰색이 있습니다. 흰색, 음영색은 여기서 보니까요, 파랑입니다. 바꿔줬습니다. 자, 밑에 부분이 조금 어렵지요. 자, 볼게요. 문단 번호. 자, 이렇게 해서 블럭을 하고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문제를 보면 문단 번호 모형을, 사, 모양을 사용하는데 이십 티 오른쪽, 삼십 티 오른쪽, 백팔십이고요. 이게 종류가 없을 거예요, 아마. 이게 종류가 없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서식의 문단 번호 모양 똑같은 게 없어요. 없으면 만들어야 됩니다. 비슷한 걸로. 요거에다 만들어 볼까요? 음, 요거에다 만들까요? 어디다 만들까요? 자, 요거에다 만들어 볼게요. 사용자 정의. 그럼 일 수준은 이 모양이 시작 번호가 가가 돼야 됩니다. 가. 바뀌었죠? 가점 바뀌었죠? 자, 이 수준은 음, 이 모양이 지금 기역, 니은, 디귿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걸로 바뀌어야 되죠. 근데 점이 없어야 돼요. 왜 점을 지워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일 수준 가서 이십의 오른쪽, 오른쪽 이 수준 가서 삼십의 오른쪽. 자, 설정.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저기 잠깐만요. 그래서 사용자 정의로 가서 이 수준 갔는데 삼 수준 갔나 봐요. 이 수준을 가서 자, 삼십의 오른쪽. 자, 삼 수준은 영입니다.
자, 영의 왼쪽으로 잡겠습니다. 자, 이 수준이 삼십이 오른쪽입니다. 일 수준이 이십이 오른쪽이고요. 자, 설정 바뀌어져 있죠? 이렇게 바뀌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원하는 걸로. 자, 설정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한 수준 서식에서 한 수준 감소. 여기 이 부분도 서식에 보면 한 수준 감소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 한 수준 감소를 눌러줘야 됩니다. 자, 하고 전체 블럭을 잡고 여기 보면 줄간격이 있습니다. 백팔십. 이게 빠릅니다. 서식의 문단 어, 모양에 가면 줄간격이 있는데요. 여기 있는데 거리 가는 것보다 저게 빠릅니다. 자, 끝났습니다. 자, 밑에 부분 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문제를 가볼게요. 굴림의 십팔 티 밑줄 강조점이 있네요. 여기 써 있죠? 자, 굴림의 십팔 티 먼저 줄게요. 굴림의 십팔 티. 굴림의 십육에 놓고 올라가는 게 빠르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부분만 블록해서 밑줄 다시 주는 겁니다. 여기는 절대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주요, 주요 이 부분만 서식의 글자 모양 가면은 여기 보면 확장 탭이 있어요. 이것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확장 탭 누르면 강조점 여기 있습니다. 강조점에서 V자, 여기도 마찬가지 서식의 글자 모양의 확장의 강조점의 V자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내려가서 표 이제 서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표는 조건이 여기 있습니다. 돋움의 십 티 가운데 그라데이션 줘야 되고요. 유형 가운데에서 흰색, 시작색이 흰색, 끝색이 노랑입니다. 그 다음에 선 주면 되겠습니다. 자, 자, 전체 블럭을 하고요. 구둠, 돋움의 십 티, 돋움의 십 티 가운데, 그 다음에 첫 줄만, 어, 자, 여기가 조금 두 줄로 바뀌었네요. 돋움을 하면서. 자, 여기서 이렇게 넓혀줍니다. 여기를 좀 더 갈까요? 이렇게 자, 맞춰줘야 됩니다. 자, 됐죠? 자, 됐고요. 자, 첫 줄만 블럭을 해서, 자, 마우스 오른쪽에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가면은 배경이 있습니다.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시작색, 끝색이 있고요. 자, 그럼 가운데에서 있죠? 시작색 흰색, 끝색이 노랑입니다. 자, 가운데에서 해줬습니다. 자, 전체 블럭을 하고 이제 어, 마우스 오른쪽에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가서 음, 테두리로 가서 두 줄의 바깥쪽, 자, 첫 줄도 마찬가지. 자, 셀 테두리 이리 가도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가도 됩니다. 두 줄에 바깥쪽, 저는 바깥쪽으로 줍니다. 아래만 줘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체 블럭을 잡고, 자, 마우스 오른쪽에 셀 테두리 배경 각 셀마다 적용 가서요. 그 다음에 선이 없고 왼쪽 오른쪽으로 선이 없게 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자, 이 부분 자, 많이 남지요. 좀 내려주면 이렇게 하고 컨트롤 키를 잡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되겠습니다. 좀 남네요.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자, 더듬이 십 티 다 돼 있죠? 자, 여기 이 부분 가겠습니다. 문제 가면 자, 여기 나와 있죠? 궁서 이십사 티 진하게 장평 구십오 오른쪽 정렬 주면 됩니다. 자, 궁서. 그래서 여기가 이십사 진하게 오른쪽 정렬. 그다음에 서식에 음, 장평은 글자 모양에 가면 기본에 보면은 여기 장평이 있습니다. 글자 모양으로 왔습니다. 장평이 여기 있죠? 장평이 지금 구십오입니다. 자, 마지막에 쪽번호 넣겠습니다. 여기 이 부분 있죠? 음, 자, 오로 시작하라고 돼 있네요. 자, 가봅니다. 자, 쪽에서 쪽에서 쪽번호 매기기. 쪽번호 매기기 오른쪽으로 가고 줄표가 없습니다. 이게 대문자 에이비씨 넣고 그럼 C가 돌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새 번호로 시작을 누르면 새 번호를 시작해서 오 번 누르면 되겠습니다. 네, 됐고, 자, 여기에 이인데 여기는 에이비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보면은 에이비가 돼 있죠? 안 맞죠? 일 번에 가서 자, 현재 쪽만 감추기가 있어요. 이 부분 가서 머릿말 혹시나 나올지 모르니까 머릿말 감축해주고 이 번도 마찬가지 머릿말 쪽번호 감축해줍니다. 자, 모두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할 게 있죠? 자, 마지막으로 자, 문제를 가면 저는 이거 마지막에 주는데 잊어먹으면 안 됩니다. 하이퍼링크라는 게 있어요. 여기 줄 때 있고 여기 줄 때 있고 여기 줄 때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기다 줬네. 에이비씨 주식회사에 줬네요. 여기 놓고 마우스 오른쪽에 하이퍼링크가 나옵니다. 하이퍼링크 안전처임에 줍니다. 그러면 여기 가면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연결되는 겁니다. 자, 모두 만들어졌고요. 자, 모두 자, 다 만들어졌습니다. 재저장 단추 누르고 전송합니다. 전송하겠습니다. 자, 일작은 모두 마칩니다. 일 회 모두 마칩니다.